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한 점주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여기 우리 동네 국민상회 홍제점을 맡고 있는 박지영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점주님이세요?
네.
어, 근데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실례지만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네. 저 지금 서른이에요.
<gasps>
구십오 년생.
이렇게 어린 나이에 창업을 하게 되셨어요?
원래 제가 조금 창업을 직장 다니면서 이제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마침 이제 저희 작은 엄마가 이게 이런 게 있는 잘 될 것 같다 추천해 주셔서 사서 먹기도 하고 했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 돈이 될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이제 대표님 만나고 진짜 퇴직한 하자마자 바로 오픈했습니다.
음. 아, 네.
하기 전부터 이제 가게 알아보러 다니고 하면서.
어, 그러면 국민상회 전에는 그냥 일반 회사원이셨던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의료기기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가 계속 창업을 뭔가 하고 싶었어요. 제, 제 가게를 뭔가 하나 하고 싶은데, 아, 뭐가 좋을까.
아,
창업하는 거는 처음이니까 무섭기도 하고 이제 뭐 지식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만 이제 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대표님 만나고 나서 이제 얘기해 들어보고 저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어린 나이에 그렇게 생각을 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엄청 멋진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럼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제가 올해 일월 오일 날에 오픈해가지고 지금 한 구 개월?
음, 십, 어, 홍제점 인원 운영은 어떻게 되나요?
구 개월, 십 개월? 네. 친구랑 둘이서 하고 있습니다. 같이 오픈을 하고 친구는 한 일곱 시쯤에 퇴근을 하고 나머지 마감은 잘 혼자 하고, 어.
음, 홍제점은 월 매출 평균은 얼마나 나올까요?
팔, 구천?
오, <gasps> 서른 살에 팔, 구천이면 <laughs> 점주님, 월 매출 팔천에서 구천만 원 정도라고 하셨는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보여드릴게요.
어, 사월은 일억이 넘었고 오월은 이렇게 이제 네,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될까요?
한 십 퍼센트? 적게는 십 퍼센트, 최대는 한 십오 퍼센트?
음, 국민상회는 대부분 점포들이 주말에는 영업을 안 한다고 들었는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보통 주말에 일하는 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시잖아요.
십칠 퍼센트? 어. 네. 네, 맞아요.
그런 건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처음에는 되게 메리트가 있다고 느낀 게, 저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주말을 이제 쉬는 그거를 이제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 메리트가 크더라고요.
네.
이제 하루를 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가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여기는 워크인 손님들도 많으실까요?
네, 저희는 다른 지점보다는 아파트 단지 수가 조금 적어요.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이 동네를 살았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역으로 출퇴근하는 길목이면서 이제 뭔가 먹을 만한 것들을 찾을 때 무조건 여기로 지나가야 되거든요.
아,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잘 될 것 같아서 여기로 했습니다.
아. 음. 음. 국민상회는 상품 판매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저희는 이제 공동구매라는 이제 예약 시스템으로 하고 있는데, 그 카카오톡방에서 이제 예약을 주시면은 저희가 정리를 해놔서 이제 며칠 날 찾아오세요 이렇게 올려드리면은 이제 그 날짜에 맞춰서 찾으러 오는, 네, 그런 시스템입니다.
음. 요즘 공동구매 마켓 상점이 늘어나고 있는데 국민상회만의 차별화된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는 일단은 예약을 받은 다음에 저희가 발주를 넣는 시스템이어서 일단 예약이 들어온 수만큼만 발주를 넣으면 돼요. 그래서 그런 재고 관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날그날 소진 바로 해버리니까 손해보는 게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차별된 점?
근데 홍제점 매장 상품 진열된 거를 봤는데 엄청 신선하고 맛있어 보이는 게 진짜 많더라고요.
네. <laughs> 오늘 들어온 거라 싱싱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질 좋고 신선한 데 비해서 엄청 저렴하던데.
아, 저희는 일단은 시장에서 이제 본사에서 대표님이랑 이제 본사 직원들이 직접 가서 대량 구매를 해오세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맛을 직접 보고서 사시는 거다 보니까 맛은 당연히 있는 거고 가격은 저렴해지고.
아, 그럼 매일매일 본사에서 그렇게 시장에 가셔서 구매하셔서 납품해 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대표님이 존경스럽습니다.
음.
매일같이. <laughs>
국민상회에서는 아까 보았던 신선 제품 이외에도 핫한 제품을 많이 판매하고 있던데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밀키트들, 아니면 한 끼 딱 해결할 수 있는 해장국, 뭐 소곱창 전골, 국밥 이런 종류가 저희는 특히 더 잘 나가고, 아니면은 그 제철에 맞는 옥수수, 이런 뭐 사과, 뭐 요번에 약단밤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가져오는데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 주시고, 특히 젊으신 애기 엄마들은 뭐 이런 스탠리 요번에 저희가 그 런치박스라고 이제 이런 거랑 아니면 그 컵, 대용량 컵을 했는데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어. 아, 그럼 먹거리 이외에도 그런 핫- 핫한 제품이 엄청 많네요.
네.
홍제점은 몇 평일까요?
열여섯 평 정도 돼요. 네.
음. 보증금, 권리금, 월세는 어느 정도 될까요?
저희가 보증금이 좀 세고 오천만 원에다가 권리금은 없이 들어왔어요. 제가 처, 처음으로 들어온 거라서 월세는 이백사십오만 원.
근데 매장에 있어 보니까 크게 힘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그쵸. 매일매일 이제 아침마다 이제 기사님들이 이제 다 배달을 해주세요. 그래서 딱 출근을 하면은 이제 그 와 있는 거 맞는지 잘 체크만 하고 정리만 하면 돼요. 그래서 진열만 좀 잘 이쁘게 좀 해놓으면은 딱히 힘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깔아놓고 이제 팔기만 잘 팔면 되니까. <laughs>
국민상회 운영하시면서 보람된 점 있으세요?
아무래도 손님들이 되게 맛있게 드셔주시고 칭찬 많이 해주시고 이제 그런 게 아무래도 되게 보람이 되지 않나.
음.
제가 특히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애기 엄마들이 애기들 이제 첫 딸기, 첫 뭐 과일을 이런 거를 먹어보고 너무 맛있는 거를 처음으로 먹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신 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막 그런 손- 수세미 같은 것도 막 선물로 만들어 주시고 막 이런 게 그럴 때가 좀 가장 보람찬 것 같아요.
어.
더 신선한 걸로 보답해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
사장님만의 운영 노하우나 팁 이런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무래도 친절? 네, 진짜 친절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친절하게 그냥 대응해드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점주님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실까요?
이 홍제점이 서울 일 호점인데 서울에 한 두세 개 더 내보는 게
오, 진짜 완전 멋있어요.
그렇게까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laughs> 오늘 진짜 완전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